오늘은 손소독제에 관한 것인데요. 여름일수록 이 손소독제 사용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. 손소독제 사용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더운 여름이기 때문에 보관상 주의점이 있는데요. 뜨거운 불이 있는 곳, 가스레인지 주변이나 아니면 여름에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차 안 같은 곳에서는 이 손소독제를 보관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. 손소독제의 성분은 에탄올로 이루어져 있어서 비교적 낮은 발화점에서 이것이 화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손소독제의 경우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되는 에탄올 농도를 가진 손소독제를 쓰셔야지 바이러스가 완벽하게 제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농도를 잘 확인하시고 손소독제를 구매하기를 부탁드리고요. 너무 자주 사용할 경우에 접촉성 피부염을 일으켜서 피부가 벌겋게 되거나 화끈화끈거리고 따가운 증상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손소독제 사용보다는 흐르는 물에 손을 씻는 손 씻기를 생활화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상 의가형제 홍쌤이었습니다.